우리가 자주 먹는 양배추가 암과 치매를 부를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고혈압약이나 아스피린과 함께 먹으면 양배추가 당신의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순간에도 당신의 식탁 위에서 당신의 건강을 파괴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건강식품이 어떻게 독으로 변하는지 지금 바로 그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꼭 확인하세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양배추는 많은 사람들이 건강에 좋다고 믿고 있는 대표적인 식품입니다. 그러나 특정 건강 상태나 약물 복용 중인 경우 양배추를 섭취할 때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비타민 K 함량이 높은 양배추는 고혈압약이나 항응고제와의 상호작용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을 응고시키는 성분으로 고혈압 약물의 효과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와 함께 양배추를 섭취하면 약물의 작용을 방해하여 혈전이 생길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으로 심장마비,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양배추를 많이 섭취할 경우 혈액 응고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경우 비타민 K가 많은 음식을 일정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만약 양배추를 꾸준히 섭취하려면 섭취량을 조절하고 건강 상태에 맞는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갑상선 기능 저하를 앓고 계신 분들도 양배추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양배추 속 고이트로겐 성분은 갑상선 호르몬의 생산을 억제하여 갑상선 기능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생양배추를 섭취할 경우 이 성분의 영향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갑상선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익힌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익힌 양배추는 고이트로겐의 작용을 줄여주면서도 영양소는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양배추는 상황에 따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고혈압약이나 갑상선 질환과 관련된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식품 섭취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양배추는 물론 다른 음식들과의 조합에도 주의하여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배추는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특정 음식과의 조합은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양배추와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조합은 양배추와 고혈압약입니다. 양배추에 포함된 비타민 K1은 혈액을 응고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고혈압약이나 항응고제와 함께 양배추를 섭취할 경우 비타민 K가 약물의 작용을 방해하여 혈전을 유발할 위험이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혈압약을 복용하면서 비타민 K를 과다 섭취하면 동맥경화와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환자는 비타민 K가 많은 음식을 섭취할 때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비타민 K의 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갑작스럽게 섭취량을 늘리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환자들은 이러한 상호작용으로 인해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이라면 양배추를 적정량으로 조절하거나 대체 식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섭취하는 약물이 오히려 잘못된 음식 조합으로 인해 그 효과를 잃어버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갑상선 기능 저하를 가진 분들이 양배추를 섭취하는 경우입니다. 고이트로겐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억제하기 때문에 생양배추는 이러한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이라면 익힌 양배추를 섭취하는 것이 안전한 방법입니다. 익히면 고이트로겐의 작용이 감소되므로 갑상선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생양배추의 강력한 성분이 갑상선 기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조리 과정을 통해 이러한 위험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처럼 양배추는 상황에 따라 그 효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고혈압 약과의 상호작용, 갑상선 기능 저하와의 관계를 명확히 이해하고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섭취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배추와 다른 음식들의 조합에도 주의하여 건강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양배추와 최고의 궁합 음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할 조합은 바로 양배추와 사과입니다. 양배추는 비타민 C와 식이섬유가 풍부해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를 돕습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물질이 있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음식이 결합하면 혈압 조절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 이는 양배추 속 폴리페놀 성분이 사과의 항산화 성분과 시너지를 발휘하기 때문입니다. 이 조합을 통해 소화와 혈액순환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간단한 레시피로는 양배추와 사과를 함께 갈아 만든 주스를 아침에 섭취해보세요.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면역력도 증진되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양배추와 자몽입니다. 자몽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 C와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양배추와 함께 섭취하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양배추에 들어있는 이소시아네이트 성분과 자몽의 리모노이드가 결합하면 유방암을 비롯한 다양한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조합을 일상에서 활용하려면 자몽과 양배추를 섞어 신선한 샐러드로 만들어 드셔보세요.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조합은 양배추와 우유입니다. 양배추 속 성분은 위산을 중화시키고 우유는 칼슘을 공급해 소화 기능을 촉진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양배추 주스가 위장에 자극이 될 수 있는데 우유와 함께 섭취하면 이러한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위염이나 위궤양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양배추 주스에 우유를 섞어 아침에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고 소화가 원활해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올바른 음식 조합을 통해 양배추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양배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건강에 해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양배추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양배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중요한 사항들을 다루겠습니다. 첫 번째로 과도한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양배추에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소화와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복부 팽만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양배추 주스를 자주 마시는 경우 섬유질이 파괴되고 당분이 농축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당뇨를 앓고 있다면 주스 대신 삶은 양배추를 먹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생양배추 섭취는 신장이 약한 사람들에게 해로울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은 체내에서 칼륨을 적절히 배출하지 못해 고칼륨 혈증을 일으킬 위험이 있습니다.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양배추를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은 양배추 섭취에 신중해야 합니다. 양배추 속 비타민 K가 항응고제의 약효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와파린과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경우 비타민 K 섭취가 갑자기 늘어나면 혈액 응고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비타민 K가 많이 함유된 음식을 꾸준한 양으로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양배추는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유익한 식품이지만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과 방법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배추를 먹을 때 이러한 사항을 고려해 안전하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양배추를 더욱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를 통해 건강을 극대화할 수 있는 비법은 무엇일까요? 계속 시청해 주세요. 이제 양배추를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배추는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할 수 있지만 어떻게 조리하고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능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방법들을 실천해 보시면 일상 속에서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양배추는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양배추에는 고이트로겐 성분이 있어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지만 익히면 이 성분의 영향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갑상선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가볍게 찌거나 데쳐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익힌 양배추는 위에 자극을 덜 주며 소화도 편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로 양배추와 단백질을 함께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삶은 계란이나 닭가슴살과 함께 양배추를 먹으면 단백질과 식이섬유, 비타민C가 조화를 이루어 면역력과 소화 기능을 동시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단백질이 근육 형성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특히 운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이 조합이 매우 유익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발효식품인 김치와 함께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김치는 양배추처럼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프로바이오틱스가 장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양배추 김치는 그 자체로 훌륭한 발효식품이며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켜 소화 기능을 강화합니다. 이를 통해 양배추가 주는 건강 이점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김치와 양배추로 만든 간단한 샐러드를 곁들여 먹으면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양배추 주스에 우유를 더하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우유는 양배추의 위산 중화 효과를 도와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특히 위염이나 위궤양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아침에 양배추 주스에 우유를 섞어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되며 위장에 자극을 덜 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처럼 양배추는 다양한 음식과 함께 조합해 먹으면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양배추의 건강 이점을 최대한 활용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 좋은 건강이었습니다.